안녕하세요. 나비쌤입니다. 오월 십팔일 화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다소 의욕을 상실합니다. 모든 것을 포기한 채 떠나고 싶어집니다. 그러나 조금만 힘을 낸다면 값진 결과를 맺을 수 있답니다. 그러니 파이팅 하세요. 연애운, 어두운 터널을 지나 밝은 빛이 점점 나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겸손한 자세를 갖는다면 위기를 모면할 수 있는 때가 찾아옵니다. 금전운, 순간적으로 성과가 있는 듯 하지만 오래가지는 못합니다. 방심은 금물입니다. 실패의 원인을 찾고 해결하는 게 우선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소띠분, 명예와 위엄을 얻습니다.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베푼다면 더 좋은 일들이 찾아옵니다. 일에 대한 결과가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 거대한 장벽이 사랑을 가로막습니다. 상황이 여의치 않습니다. 점차 마음도 멀어지는 모습입니다. 둘만의 단단한 사랑 없이는 큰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금전은 단단한 내실을 가꿀 필요가 있습니다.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단호하게 끊어야 합니다. 대청소가 필요한 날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호랑이띠분, 해결할 것이 많아 분주하고 바쁩니다. 혼자 하기보다는 여럿의 도움을 받으면 훨씬 수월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연애운, 힘든 일은 있지만 감당할 정도입니다. 상대의 마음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해결을 하셔야 합니다. 신중하고 진지하게 임한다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금전은 점점 상황은 나아지지만 확장보다는 축소할 때입니다. 지금의 상황을 유지하는데 신경을 더 쏟는 편이 좋겠습니다. 어설픈 변화는 좋지 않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토끼띠분, 사람들과 협력하여 좋은 성과를 이룹니다. 맡은 바를 최선을 다해 해내보세요. 대체로 주장을 내세우기보다는 지시를 따르는 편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두 가지 선택에서 갈등합니다. 마음이 가장 이끌리는 대로 나아가면 후회 없습니다. 섣부른 변동은 위험하니 일관적으로 나아가셔야 합니다. 금전은 겸손함으로 사람들을 대하였기에 좋은 기회와 운을 얻습니다. 안 될 일도 사람들의 도움으로 성사시킵니다. 더욱 감사한 마음으로 베푸는 하루가 되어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용띠분, 갑작스러운 변화가 생깁니다. 뭔가 마음이 바쁩니다. 적응이 필요한 날입니다. 처음에는 불편하고 어색하지만 이내 잘 해결이 됩니다. 연애운, 신경 쓰이는 일은 있으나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뭔가 마음이 편안하고 나른한 모습입니다. 평소 하던 대로 일상을 유지하는 편이 좋습니다. 금전운, 주장은 잠시 마음에 넣어두고 지금은 주변 사람들의 말을 듣는 편이 좋겠습니다. 아직은 미숙합니다. 때를 기다리면서 아이디어를 발전시켜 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뱀띠분, 에너지도 넘치고 추진력도 강해집니다. 새로운 도전을 해보세요. 이대로 밀어붙여도 좋을 듯 합니다. 원하는 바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큰 날입니다. 연애운, 갑작스러운 천둥 소리에 깜짝 놀랍니다. 이어 연속으로 천둥 번개가 내리칩니다. 그러나 환경적인 어려움에 굴하지 않고 강하게 나아간다면 뜻하는 바를 이룹니다. 금전은 답답하고 손해보는 느낌에 혼란스럽습니다. 그러나 베푸는 만큼 분명히 얻는 점도 있습니다. 희생이 아닌 미래를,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해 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말띠분, 뿌린 대로 거두어 가는 날입니다. 실패해도 다시 일어섰기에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때가 왔으니 지체하지 않고 움직인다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연애운, 잔잔함도 오래 지속되면 지루하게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새로운 도전과 변화가 필요합니다. 사랑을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금전은 현재 가진 것을 소중히 여긴다면 풍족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소한 것도 놓치지 않는 세심함이 필요한 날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양띠분, 꾸준히 한 길을 걸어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남의 떡이 원래 더 커 보이는 법입니다. 좋은 때를 기다리며 더 정진하고 공부하면 노력만큼의 결과를 거두게 됩니다. 연애운 축하합니다. 활짝 웃을 수 있는 경사가 생깁니다. 기다렸던 좋은 소식이 찾아옵니다.
오늘은 짝꿍의 손을 잡고 기쁨을 느껴보세요. 금전운 하는 일에 비해 소득은 없으나 베푼다는 마음으로 꾸준히 유지한다면 결국 원하는 바를 달성합니다. 남에게 베풀 때 기회가 찾아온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원숭이띠분, 순간적인 임기응변과 도움을 주는 귀인 덕분에 어려움을 극복합니다. 위기일수록 긍정적인 마음을 먹는다면 기회로 전환될 것입니다. 연애운, 슬픈 일이 생겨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그러나 지금의 어두움이 지나야 밝은 아침이 다가옵니다. 지금은 시간이 약이 되어 줄 것입니다. 금전은 기대했던 것보다 몇 배의 이익을 얻습니다. 금전적인 이득을 봅니다. 그러나 노력하지 않으면 주어지는 것도 없으니 더욱 분주하게 노력해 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닭띠분, 여러분의 영향력이 드높아지는 날입니다. 믿어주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노력 끝에 결실을 맺습니다. 구설만 조심한다면 더할 나위 없겠습니다. 연애운, 평소에 담아두었던 앙금이 울컥하고 튀어나와 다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적당한 선에서 타협을 하셔야 합니다. 사랑 싸움은 칼로 물베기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금전은 빈 수레가 요란합니다. 생각보다 별로일 수 있으니 각별히 신경 써서 살펴보셔야 합니다. 순진하게 있는 그대로 믿었다가는 손해를 면치 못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개띠분, 갑작스러운 방해로 인해 차질이 생겨 상황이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마음이 크게 불안하고 변덕스러운 모습이니 오늘은 평정심을 되찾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순간의 실수나 방심으로 인해 소중한 사람을 잃을 위험이 있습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먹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금전운, 기대했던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스스로에게 그 원인이 있으니 누구를 탓할 수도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대책을 마련해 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돼지띠분, 잘 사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웃음이 끊이질 않는 날입니다.
명예가 드높아지는 시기이니 겸손만 한다면 더 좋은 기회와 소식이 들려올 것입니다. 연애운, 처음에는 곤란합니다. 오해와 의심으로 눈물을 흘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외부적인 상황에 굴하지 않고 더 꿋꿋하게 나아간다면 원하는 바를 이루게 됩니다. 금전은 뜻을 알아주고 이끌어주는 귀인을 만납니다. 그 사람의 도움을 통해 목표를 이루고 성공합니다. 존경하는 마음을 갖고 신뢰를 쌓으면 쌓을수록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나비쌤이 행운 한 스푼 더 드릴게요. 꼭 챙겨가세요. 어떤 분이 이런 이야기를 들려준 적이 있습니다. 저는 젤리를 먹지 못해요. 아무리 먹어보려고 해도 목에 넘어가질 않아요. 모두가 맛있게 먹고 있어도요. 최근에야 할머니한테 그 이유를 들었죠. 제가 어렸을 때는 무척 젤리를 좋아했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 젤리를 많이 먹고는 설사를 했는데 좀처럼 멎지 않았대요. 그 후부터 저는 젤리를 먹지 못하게 되었다는군요. 참 이상하죠? 그런 일을 전혀 기억할 수 없으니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자신은 깨끗이 잊어버렸어도 잠재의식은 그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다른 예로 자신은 기억하지 못하지만 예전에 고등어를 먹고 식중독에 걸렸던 일 때문에 고등어만 보면 금세 속이 울렁거리는 방어 본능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도 몸을 지배하는 잠재의식이 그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당신의 잠재의식은 하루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활동하면서 한번 받아들인 것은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고 당신을 끊임없이 재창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잠재의식에게 명령할 때, 즉 뭔가를 단정할 때는 자신에게 불리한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나는 커피를 마시면 새벽 세 시까지 잠이 안 와 하고 말하는 사람은 잠재의식에게 나는 몸을 새벽 세 시까지 잘 수 없게 해라 하고 명령하는 것과 같아서 정말 새벽 세 시까지 잠을 잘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또 나는 돈과는 인연이 없어 라고 말하는 사람은 잠재의식에서 자신을 가난하게 놔두라고 명령하는 것과 같습니다. 밤낮으로 쉴 새 없이 활동하는 잠재의식을 자신에게 유익하게 작용시키는 일이 바로 당신의 현재 의식이 맡은 임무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잠재의식은 한번 받아들인 것을 절대로 잊지 않습니다. 그러니 유익한 생각과 말을 해보세요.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사랑합니다.